안녕하세요, 누군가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스테이지, 메가드로퍼 마지막 스테이지를 한번 깨보, 깨보, 메가드로퍼 투 마지막 단계를 한번 다시 깨, 시작해보도록 하겠는데요.
메가드로퍼 투.
이번엔 전체 맵이 다 들어있는 걸 거예요, 아마.
Crazy challenge.
미친 챌린지?
어.
여기 모든 맵이, 맵의 모양이 다, 다, 다 들어있어서. 헉, 케이크다.
그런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모든, 모든 맵이 다 들어있어. 모든 맵의 모양이.
알았다. 계단 타고 내려가면 되지 뭐.
거기 계단 있어?
무지개 계단. 야, 마지막 단계가 훨씬 쉬워. 그냥 계단 타고 내려가면 되잖아.
십이 단계네, 십이 단계.
꺼져. 아, 하, 어? 사람들.
이건, 형 봐봐. 이거, 이거 단계대로 다 있는 거야.
야, 아프면 케이크 먹어라. <laughs> 아프면 케이크 먹으셈.
안 먹어짐.
아프면, 아프면.
아팠는데.
와! 어, 살았다, 살았다.
이거 전체 맵이 다 들어있어.
어, 야, 하지마. 때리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때리지 마라, 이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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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원래 핸드폰판에서는 마크가 그냥 피 채우는 용으로 썼잖아. 어? 벌써 끝? 우후.
내가 도와준 줄 알아.
끝.
이렇게 메가드로퍼가 끝이 납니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 있어?
오엠지, 그 물 쪽에 있어. 물 쪽 들어와봐.
Would you bait my heart the drop?
Special Extess.
야, 물 때문에 안 보여!
그치. 스페셜 맵인 이게
커.
이거네요, 이거.
아, 믿을 수 없대. 막 나의 짜이, 제일 어려운 다 dropper를 깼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믿을 수가 없고 어쩌고저쩌고. Move 이스트. 야, 여기로 가면은 우리가 했던 거 볼 수 있고 여기로 가면은 만든 걸 볼 수 있을 것 같다.
만든 거 보러 가자.
아니, 아니다, 이거 제작 설명이다. 영어를 좀 이상하게 해서.
크리스티어스토스 크리티어스.
아, 그냥 읽지 마! 영어 좆보다 못하네. <laughs>
지금 비 오나?
어?
말고 마크에서.
알아.
마크에서 비워.
여기 가보자. 죽으라는데, 여기서. 가봐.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여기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어, 안에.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봐주십시오. 바이. 바이 하기 전에 이거 한번 그냥 일 분.
우리 몇 분 찍었어? 삼 분 찍었는데?
삼 분, 삼 분. 이거 다 깼을 때 일 분이었어. 이번에 계단 안 타고 한 번에 깨기 도전.
어?
계단 안 타고 깨기 도전. 너무 시간 많이 남았어.
계단 안 타고 깨면 못 깨.
꼬르꼬르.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시다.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어려운 건데, 지금 우리가 지금 꼼수 써가지고 지금 풀고 있는 거잖아.
그럼 무슨 꼼수?
꼼수지. 아, 진짜 마크가 이제 바, 바뀌었네. 있잖아.
자살 한번 하고 죽였어.
옛날에 마크 핸드폰판에서는,
아, 나 봐봐, 여기 봐봐. 나 왜 안 죽어?
어?
어, 흙에 끼었는데.
야, 근데 옛날에는 마크 핸드폰판에서는 그냥 피 채우는 용으로 썼는데, 이제 영 점 십이 점 일에 먹이가 그거 되면서 이제 배 채우는 용으로 쓰네.
응. 오렉, 꽥. 오리가 꽥꽥꽥. 오리가 꽥꽥꽥.
오리가 꽥 꽥, 오리는 꽥 꽥, 염소는 삐약삐약. 왜 웃어?
영상가 무슨 삐약삐약이야.
어, 야, 여기 갈래길 있지 않을까? 왜 궁금하지 않니? 깼다. 내가 겜. 이거 내가 겜.
응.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시다. 그러면은, 빠빠이!
빠빠이.